안녕하세요. 삼오공공 capillary 교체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시보드 창에서 Maintenance 클릭하시면 Maintenance의 wizard 창을 보실 수 있습니다. Maintenance wizard에 Install Capillary Array 과정을 클릭하시면 먼저 capillary를 교체하실 때에는 첫 화면에서 어, Next 들어가시면 두 가지 과정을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기존 capillary를 버리실 건지 또는 보관하실 건지 선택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어, 사용이 완료된 capillary가 장착되어 있는 관계로 discard를 선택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capillary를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먼저 트레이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어, 이 과정이 스텝 투입니다. 그러면 Next 가시면 현재 capillary를 제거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트레이 버튼 눌러지면 트레이가 앞으로 나와 있고요. 그때 Open Door 하겠습니다. 여시면 capillary를 보실 수 있고요. 기존 capillary를 제거하겠습니다. Detection window를 여시고 capillary 고정 핀을 제거하시고 사파이어 펌프, 사파이어 펌프의 knob를 풀어주십니다. 풀어준 상태에서 capillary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스텝 쓰리 과정에서 Array Info 상태에서 capillary 장착을 진행하겠습니다. 삼오공공 capillary array 삼십육 센티미터입니다. Capillary 박스를 개봉하겠습니다.
Capillary 상태입니다. 먼저 capillary 부분을 제거를 한 후에 장비의 양쪽 홈을 맞춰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capillary 앞부분 캡을 제거하고 detection window의 캡을 제거하겠습니다. Capillary를 넣으실 때는 capillary가 사파이어 펌프의 끝까지 밀착되도록 넣어주신 상태에서 knob를 고정하겠습니다. 고정은 가이드 핀 있는 곳까지 잠궈 주십시오. 다음으로 detection window에 capillary를 장착하실 때에는 상단부에 스프링 고정 핀이 있습니다. 이 고정 핀을 약간 들어 올려서 밀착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구분 구분 없이 일자로 펴진 상태로 장착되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덮개를 덮고 한 손으로는 눌러주시고 다른 손으로는 잠궈 주시면 되고 capillary 고정 핀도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어를 닫겠습니다. 장비의 도어를 닫아주시면 auto sampler가 capillary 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array 장착이 완료된 상태에서 Array Info를 눌러주시면 Capillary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장비의 초록불 상태 확인하시고 Capillary array info 인식된 게 확인이 되시면 Next로 넘어가겠습니다. Next 넘어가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guide pin 있는 곳까지 잠궈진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Next 가겠습니다. 그러면 capillary 부분을 누르셔서 완전히 밀착되도록 넣어주시는 과정을 보실 수 있고, 마지막으로 oven door를 닫고 Next 가겠습니다. 현재 새로운 폴리머로 장착하는 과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Prime이 끝난 과정에서 Next 가겠습니다. 그러면 버블 제거 과정이 나옵니다. 앞 과정은 전체 저기 토탈 버블 리무브 과정이고요. 두 번째는 마이너 버블 리무브 과정입니다. 토탈 버블 리무브 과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토탈 리무브 버블 과정이 끝났습니다. 버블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신 후에 모든 버블이 제거된 상태에서 All Bubbles are Gone 선택 후 Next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Fill Array 과정이 나옵니다. 이때는 장비의 도어를 닫아주셔야 됩니다. Fill array 과정이 마무리되어면 Finish 누르신 다음에 Special로 이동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옵션에서 Fill 선택 후에 Special 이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Fill로 special calibration 결과를 보고 계십니다. 백 퍼센트 확인되고 전체적으로 capillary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포지션 값이 확인되어진 상태에서 결과값을 보시고 accept 하실 건지 reject 하실 건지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Accept result 하겠습니다. 최종 오케이를 누르심으로써 capillary 교체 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